뭐요?
아유, 온도가 너무 높다고요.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도요, 현장이 무시무시하게 덥습니다. 자, 지금요, 어제 이어서 오늘 저 가을 감자, 두백 감자를 심기 위해서 비료도 끈지고 유박도 끈지고 토양 살충제도 끈지고요. 지금 노타리 한번 쳤는데요. 비료, 유박 그런 거 끈지는 건요 일도 아니에요. 제발 저 한번 찍어줘봐.
에? 트랙터? 아유,
30년 넘은 오픈카인데요. 아, 그 열기가 대단합니다. 제발 이 밭을 치고 살아서 돌아오기를 모두 모두 기원해 주세요. 아, 책을 안 읽어서. 자, 과연 저 트랙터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아, 여기 조금 쳐보고. 무서워.
어.
있잖아.
서 있기도 더워 죽겠구먼.
익 묻혀 먹는 것보다 무서워.
아, 익 못 쳐먹어야 되는데. 안 보여. 몰라매겨. 뭐요?
아유, 온도가 너무 높다고요. 안 찍혀요.
어? 아까 46도까지 올라갔는데.
아니야, 50도. 이게 지금 50도.
이게, 얘 뭐,
여기가 온도인데요. 50도짜리인데 측정 불가네.
측정 불가요? 대박.
아, 떨어져봐, 떨어져봐.
여보, 목욕한 것 같아.
아, 50이야. 아이고, 나 아까 50도까지 봤는데.
참.
잠깐 식혀서.
50도?
아, 식는 동안에 저기 앉아서 집사람하고 저기, 아, 봐봐.
고장났나봐. 어, 올라가.
떨어졌네. 48도.
그러네.
자, 제가,
아, 이거 50도까지 되는 거야?
50도까지 되는 온도고요. 48.2도까지 지금 금방 떨어졌네요. 여보,
그럼 50도가 넘었던 거네? 측정 불가?
여보, 나 50도 불덩이 속에서 일해야 돼요.
왜? 다 했잖여. 아닌디? 저기 또 해야 되는데?
저거 또 해야 돼, 골 캐는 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안 돼?
시원하게?
어.
안 돼, 오픈카야. 아, 이게 왜 50도가 되냐면요, 여기 라디에이터가 있는데 이 팬이 식혀주느냐고 바람을 저한테 다 불어줘요.
너무 뜨겁다.
뜨거운 바람을.
아,
뜨거운 바람을 저 팬으로 해서 이렇게 싹 불어줘가지고 제가 여기 앉아있으면 50도가 넘어요.
열로 오는구나.
감자 먹기 힘드네. 나 트랙터 타는 게 제일 무서워.
와, 대단하다. 잠깐 올라가 보는데, 어우, 숨 막혀 죽어.
숨 막혀? 죽습니다. 아, 나 저거 또 해야 돼. 여보, 무더워요.
여기다 얼음 좀 넣어줄까?
아, 몰라. 아니, 나 일단 저거.
얼음 넣어줄게, 내가.
야, 이거 봐요. 지금 47도까지 떨어져. 아니, 세상에 50도 불덩이 속에서, 어? 그냥 안전장비 없이 그냥, 야, 이거 놀타 치는 사람이 어딨어. 죽을라고.
하지마.
나 물 먹고 칠래.
하라고 안 했어. 아, 더워. 어. 콩 집어넣어? 콩? 콧구멍에 집어넣어도 들어가겠다, 얘. 아유, 더워. 콧구멍에 집어넣어도 <laughs> 들어가. 모질라냐고. 이거 어디, 아유, 콧구멍 좀 빼. 아우, 목이 물렸어, 아주. 끝! 끝! 콧구멍 빼, 빨리 그거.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끝! 끝! 야, 여기는 흙 좋네.
아우.
아휴.
나 진짜 머리 털라고 감자 이렇게 많이 심어보긴 처음이야. 아, 저 어느 정도 심었냐면요, 어우, 300평 가까이 될 것 같아요. 뭐. 300평, 여기가 700평짜리 밭이니까 800평을 심었다.
콩하고 고구마하고 빼고
아, 이런 거 오늘은 두백 감자 7박스, 6박스, 그 다음에
7박스.
아, 7박스요?
응.
아, 두백 감자 7박스에다가 홍감자 요만한 거 한 두백 감자 한 요만한 걸로 하면은 한 3박스 이상? 4박스?
별로.
그러면 총 10에다가 한 14박스 정도 심으면 분량이 되네요. 그치? 엄마네서 좀 갖고 오고 요만한 거까지 그냥 몽땅 다 심었어요. 여기는 홍감자. 자, 여기하고 저기 왼쪽에는 두백 감자 7박스, 홍감자 한 서너 박스 분량.
갈퀴 덮어, 빨리.
아우, 내일도 없죠. 아침에 일찍 와서.
아, 그걸 한번 해봐. 엉거주춤하네, 아주.
자, 내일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갈퀴질을 해야 돼요. 아우, 자기야, 빨리 이거 편집하고 삽수 추첨하러 가자. 아, 아우, 싸가지 없어질 뻔.